읽어주는 교과 셋째 날 4월 20일 화요일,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하나님의 성호는 영적 및 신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데 이것은 다만 하나님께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사람들의 이름은 오늘날 우리가 하는 것처럼 단순히 신원을 확인하는 방편으로만 쓰인 것이 아니었다. 오늘날의 여자아이의 이름을 서아나 서윤이로 짓는 데에는 별다른 차이가 없다. 그러나 고대 셈족들에게 있어서 이름은 영적으로 대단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모든 셈족 사람들의 이름은 고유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는데 대개 부모의 소망이나 감사를 표현하는 하나의 구나 짧은 문장으로 이루어졌다. 예를 들어 다니엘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요엘은 야훼는 하나님이시다. 나단은 하나님의 선물을 의미한다. 이름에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었기 때문에 한 사람의 생애나 환경에 극적인 변화가 생기면 그것을 반영하기 위해 이름을 바꾸기도 하였다. 다음의 구절들을 찾아보라. 어떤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또한 그런 상황 속에서 이름들이 바뀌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 1. 창세기 32장 28절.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2. 창세기 41장 45절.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3. 다니엘 1장 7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어떤 의미에서 오늘날에도 사람이 무엇으로 불리는가에 대한 중요성을 이해하기란 어려운 일이 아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멍청이 혹은 못난이라고 불린다면 조만간 그 또는 그녀의 자기 가치관은 영향을 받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에게 특별한 이름을 주거나 이름을 바꾸어 줄 때 그것은 그의 생각과 행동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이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한다면 하나님께서 왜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셨는지 우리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하나님께서는 칭송받는 아비라는 뜻을 가진 아브람을 열국의 아비를 뜻하는 아브라함으로 개명하셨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그렇게 개명하신 것을 충분히 이해할 만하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이유는 지금까지 임신하지 못한 늙은 여인과 함께 살고 있는 99세의 늙은 아브라함에게 당신의 언약에 대한 믿음을 강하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교훈입니다. 히브리인들이 자녀의 이름에 그들의 소원을 담았듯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심으로써 언약의 성취를 기대하셨다. 묵상. 창세기 17장 6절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꾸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적용. 우리에게 주어진 재림 성도라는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영감의 교훈입니다. 아브라함의 개명 배경. 아브라함이 가나안에 유한 지 거의 25년 되었을 때에 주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고 말씀하셨다. 내가 너와 내 언약을 세우니 너는 열국의 아비가 될지라. 이 언약이 성취될 증거로 이제까지 아브람이라고 불렀던 그의 이름은 열국의 아비라는 의미를 가진 아브라함으로 고쳐졌다. 부조와 선지자 137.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그 이름이 가진 책임감을 기억하며 삶을 통해 드러내 보일 수 있는 능력을 주시옵소서.